여기는 중국 칭다오. 찡따오에 왔으면 길거리에서 맥주 한 잔 안 마시면 손해입니다. 여기 오면 제일 먼저 플라스틱 컵 하나를 딱 줍니다. 무려 500ml. 여기서 바로 칭다오 맥주를 뽑아 마시는 맛이죠. 여기 과일맛 맥주가 진짜 다양하게 있습니다. 레몬, 딸기, 블루베리, 포도, passion fruit, 리치맛까지 정말 다양합니다. 결제는 어떻게 하냐고요? 알리페이 QR로 삑! 딱 1초면 끝입니다. 컵 한 잔에 12위안, 한국 돈 단돈 2400원. 바로 뽑아주는 신선함의 폭발. 맥주의 거품이 춤을 춥니다. 다양한 과일 맛 중 원탑은 역시 포도맛 칭다오 맥주. 달콤하면서도 시원한 맛이 입안을 스르르 감싸 인기가 짱이죠. 정확하게 500ml.
오.
오케이. 이야, 드디어 뽑았습니다.
칭다오 포타오 시죠.
바로 이 한 모금.
아, 진짜 맛있어. 아, 진짜 죽이네. 포도주스 맛이 나네. 맛있어요.
이게 칭다오 길거리의 묘미죠. 이거 안 마시면 진짜 손해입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다른 칭다오 맛을 보여드릴게요.